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구대디고요. 저번에 한번 가성비랑 가심비 브랜드 소개해주는 영상을 찍었잖아. 오늘은 내가 진짜 찐으로 잘 쓰고 있는 핸드폰 어플을 소개해주려고 하거든. 갑자기 왜 어플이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새로운 영상팀 직원분이 하나 얘기를 해주신 게, 자기도 내 유튜브 구독자분이었는데 이 형이 어떤 걸 먹고 어떤 걸 쓰고 라이프 스타일을 하나하나 궁금해하는 분들이 되게 많다는 거야. 그래서 이 말 듣고 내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어플들이 있는데 카테고리를 다양하게 많이 모아놨으니까 한 번씩 참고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도 명색의 패션 유튜버니까 가장 첫 번째로는 좀 패션 관련 앱을 소개해주고 싶은데, 쇼핑 앱 어떤 거 쓰냐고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 요거를 가장 많이 써. 파페치랑 매치스 패션, 미스터포터, 에스센스, 육스, 젠테 오케이몰, 뭐 그리고 무신사, 배달의 민족은 왜 있냐 여기? 아무튼 요 정도 있는데 나중에 패션 어플은 따로 한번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이 다양한 어플 중에서 가장 좀 유용하게 쓰고 있고 많은 영감을 주기도 하고 보물 같은 어플을 소개를 하려고 하거든? 한국의 최적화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들이나 지금 남자들이 집중하고 있는 브랜드들도 잘 선별해서 소개를 해주고 컨텐츠가 되게 다양하거든? 여기에 가운데 룩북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 데일리 룩도 같이 볼 수 있으니까 이 브랜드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입을까 많이 참고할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옷을 꼭 구매하지 않는다고 해도 사용해보는 걸 추천할게. 후르츠패밀리에 진짜 좋은 게 뭐냐면 구시즌 제품들 매력 있는 아이템이 되게 많아. 뭐 옛날에 나왔던 드리스 반 노튼 명작이라던가 지금은 못 구하는 뭐 헤드메이너 옛날 자켓들, 뭐 스투시의 옛날 아카이브 제품들, 이런 거를 좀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어플이다 보니까 확실히 볼 게 굉장히 많다. 다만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은 크림같이 정품 인증을 확실하게 해서 노출하는 플랫폼이 아니라 오픈마켓 구조로 누구나 올릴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가품에 대한 우려라던가 상태 사기에 대한 우려라던가 금전 거래를 할 때는 신중하게 하는 걸 추천을 할게. 번개장터라던가 다른 중고거래 플랫폼에도 없는 아이템들이 많이 뜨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참고하기 좋을 거야. 다음은 식사 어플인데 여기가 진짜 괜찮거든? 크게 세 가지 어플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어플을 다 사용해야 되는 점이 뭐냐면, 일부 유명한 맛집 같은 경우는 네이버 예약이라던가 뭐 캐치테이블, 방금 말했던 포잉 이런 테이블링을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 군데만 사용하는 업체들이 있거든. 대표적으로 내가 추천하는 맛집 중에 하나가 오스테리아 오르조라는 맛집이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그걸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예약 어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캐치테이블 같은 경우는 정리도 해놓거든. 뭐 이런 식으로 오마카세라던가 케이크라던가 뭐 데이트 코스 이런 걸 따로 정리해놓기도 하는데, 솔직히 난 이런 건 사용하지 않고 내가 가고 싶은 식당을 먼저 정한 다음에 그 식당에 예약을 받는 어플을 먼저 찾아봐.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은 캐치테이블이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다. 다음은 이것도 진짜 문의가 많았던 어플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좀 반성을 할게. 여기 보면은 아래쪽에 운동일지라는 어플이 있거든? 옛날에 한창 운동 열심히 할 때 운동 루틴을 기록하면서 저번 주에 나와 운동 루틴을 비교하고 횟수도 많이 가져가고 운동 프로그램을 짠 다음에 강도를 차츰차츰 올리는데 되게 도움을 줬던 어플이야. 요거는 피지컬 갤러리 빡빡이 아저씨가 직접 운영하는 기업의 어플이라고 알면 되고, 예전에는 운동 자세라던가 기구 사용에 대한 종목들이 디테일하게 있지 않았는데 한번 업데이트가 된 후로부터는 다양한 운동 기구, 다양한 운동 자세들이 업데이트돼 있어서 나만의 루틴에 같이 넣기가 굉장히 편하더라고. 그리고 이게 좀 창피하긴 한데 운동 볼륨을 다 계산해서 줍니다, 여러분. Side lateral raise 몇 킬로로 몇 회 반복해서 달성을 했는지 보여주고, 그리고 어플 내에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운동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가져갈 때 따로 타이머 어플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가장 큰 장점이 있어. 다양한 운동 어플 많지만 운동일지라는 어플을 굉장히 잘 썼고, 다시 한번 요거는 SS 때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기 보이는 청소연구소라는 어플인데, 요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내가 잘 못 치우는 성격이거든? 정리를 한 번에 몰아서 하는 타입이라 물론 고쳐야 될 습관이긴 하지만, 청소연구소라는 어플이 뭐냐면 옛날에 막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집안일 도와주는 가사도우미 분들 있잖아. 그런 거를 청소연구소라는 어플이 있고 가사도우미 분들을 연결해주는 어플이야. 여기까지만 들으면 무슨 청소 도우미 어플이냐, 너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30평대 아파트 기준으로 하루 청소 도움 서비스를 이용하면 한 6만원? 7만원 정도로 나오거든? 시간에 따라서 조정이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보통은 6만원 중후반대로 계속 나오는 것 같아. 그러면은 한 달에 사회한다고 했을 때 24만원이라는 금액이고, 물론 누구한테는 정말 부담되는 금액일 수도 있고 사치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나같이 진짜 안 치우고 집에서 생활하는 집돌이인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는 삶의 질을 진짜 확 높여주는 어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본인의 좀 니즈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 대신에 청소연구소는 내가 좀 많이 사용을 해보면서 느낀 건데, 아무래도 사람이 우리 집에 와서 청소 도움을 해주는 서비스이다 보니까 케바케야. 굉장히 깔끔하고 세심하게 잘해주시는 분이 계시고 조금은 러프하게 대충 느낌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집 근처에 가능하신 청소 도우미 분을 잘 찾아서 해보는 걸 추천을 할게. 반려견 키우고 반려묘 키우고 이런 사람들한테 되게 좋대. 다음은 여기 가운데 보이는 모바일지로라는 어플인데, 요것도 부모님이나 가족이랑 같이 사는 구독자한테는 필요하진 않을 것 같거든? 요거는 따로 나와서 생활을 하고 내가 월세를 내고 전기세라던가 각종 세금 관련된 거를 납부할 시기가 된 그런 사람들한테 되게 꿀 어플이긴 하거든? 해외 직구할 때 관세도 요걸로 납부가 가능하고 정말 편하게 사용하고 있는 어플이야. 우리가 생활 속에서 내야 되는 세금들 뭐뭐 낼 수 있는지 보여줄게. 나 밀린 거 없나? 밀린 거 없네요. 세금은 잘 내야 됩니다. 예. 뭐 지방세, 상하수도 요금, 국세, 관세, 범칙금, 각종 수수료들, 4대 사회보험료, 전기요금, 통신요금 이런 것도 다 납부가 가능한 어플이거든. 개인적으로는 정말 잘 사용하고 있고 삶의 질을 한 단계 상승시킬 수 있는 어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들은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어플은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라고도 할 수 있거든? 닥터나우라는 어플 아는 사람 있어? 진짜 개꿀임. 진짜 우리나라가 살기 진짜 편한 게 가만히 앉아있으면 밥 갖다 주지, 올리브영에서 당일 배송도 해주지. 물론 돈이 있어야지 편하긴 하지만, 아니 약국 처방전을 이 어플에서 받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어디 아파서 진료를 받을 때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진단서를 떼가지고 약국에다가 제출해서 약을 타서 먹잖아. 아니면 뭐 처방전을 따로 받거나 하는데, 닥터나우라는 어플은 그거를 여기에서 가능하게 해줘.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돼. 신세계인 게 코로나나 여드름이나 감기 몸살이나 뭐 내과라던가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질병이라던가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잖아. 그런 거를 매번 병원 방문하기가 번거롭잖아. 그 서비스를 한 군데에서 다 해주는 어플이거든. 물론 비대면 진료이기 때문에 좀 더 상세하게 하나하나 체크해주는 디테일은 좀 떨어질 수는 있어도 급하게 먹어야 되는 비상약이 필요할 때 굉장히 유용한 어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 6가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되게 귀찮은 많아 하거든? 새로운 거 아는 거 귀찮아하고 싫어하고 안 그래 보이겠지만 나이 드니까 좀 그러더라. 귀찮아하는 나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어플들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 써보는 걸 추천할게. 오늘 소개한 어플 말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진짜 유용한 어플들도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면 한번 내가 써보고 2탄 영상을 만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다음에는 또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할지 다음 영상에서 또 봅시다, 여러분. 안녕.
3월을 맞아 한 달간 신학기 기획전을 PRTPRT샵 온라인 스토어에서 진행합니다. 다양한 브랜드를 최대 50% 할인된 가격으로 신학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보세요.